오늘 시바이누에 대한 중요한 정보 들고 왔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분석 결과 시바이누 코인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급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뜬 소문이 아니고요. 세 가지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고래들이 이미 대량 매집을 시작했다는 정황까지 포착됐다고 하니 이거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이유는 거래량 급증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고래들의 대량 매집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특히 일주일 동안 무려 사천 퍼센트 이상 증가. 코인 시장이 지금 전반적으로 조용한데 이렇게 특정 코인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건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 시바이누는 가격이 하락할 때 오히려 거래량이 증가하는 특징이 있거든요. 즉 고래들이 일부러 가격을 내린 후 바닥에서 대량 매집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지금이 바로 고래들의 물량을 모으는 타이밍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시장 트렌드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이 상승장 직전 단계라고 합니다. 특히 밈코인에 대한 관심이 다시 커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밈코인의 대장인 시바이누가 가장 먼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사람들의 관심이 몰리면 자연스럽게 가격도 따라 올라가겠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시바이누의 초대형 이벤트인데요. 시바이누 개발팀이 대형 업데이트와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 중입니다. 특히 시바이누의 실질적인 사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가치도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업데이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은 거의 확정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미공개 정보도 하나 있는데 지금까지 외부에 유출된 적 없는 초대형 호재라고 합니다. 에이아이 분석 결과 최대 삼천 퍼센트 폭등 가능성까지 있다고 하네요. 고래들은 언제나 바닥에서 매집하고 개미들은 고점에서 따라 들어갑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움직여야 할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위해 온갖 사이트를 뒤지고 정말 많은 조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딥웹이라는 곳을 아시나요? 흔히들 정보를 검색할 때 사용하는 포털인 네이버와 구글은 이 정도 크기의 아주 작은 표면 웹일 뿐이고 진짜 알짜가 되는 방대한 양의 정보는 일반인들이 쉽게 접속하기 어려운 여기 딥웹이라는 곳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자, 이건 음모론이지만 이 해당 기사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자체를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만들었다는 기사와 그것을 뒷받침할 만한 근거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의견을 어느 정도 수용하는 입장인데 이 딥웹에선 접속자와 이용자가 절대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과거 씨아이에이에서 이들을 검거하기 위해 비트코인이라는 가상화폐를 사용하게 만들고 그 비트코인을 현금화할 때 추적을 해 검거할 수 있도록 미국의 씨아이에이가 만든 큰 그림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데 이게 맞다면 여기 이 기사 내용처럼 비트코인 외 몇몇 암호화폐 프로젝트 이게 도대체 뭘까 하고 궁금해서 이 딥웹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은 접근하기가 매우 어려워 저 또한 아주 어렵게 딥웹을 찾아 접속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정말 어렵고 힘들게 찾은 만큼 저는 이 딥웹에서 아주 흥미롭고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찾은 건 이 코인 관련 커뮤니티 딥웹 사이트인데 여기 게시글을 살펴보면 알돈 접속 코드 알려주시면 살해합니다. 알돈 덕분에 삼십만 불 벌었다. 알돈은 고어트다. 라는 게시글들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모자이크를 한 게시글들은 딥웹 특성상 마약 거래와 같은 이상한 내용의 게시글들이라 모자이크 처리를 할 수밖에 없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이 알돈이라는 게 뭔지 궁금해서 더 찾아본 결과 지금 딥웹 커뮤니티 사이트 말고 다른 사이트를 관리하고 있는 어느 관리자의 닉네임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고, 또한 알돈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라는 사실도 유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알돈이 관리하는 그 사이트는 이 정부의 빙산 중 딥웹이 아닌 더 음지로 숨겨진 이 부분, 다크웹, 바로 이곳에 있었는데 이 다크웹이 뭐하는 곳이냐? 말 그대로 에프비아이나 씨아이에이 등 전세계 공권력을 피해 숨겨진 웹사이트로서 무기나 마약, 불법 포르노 등 온갖 범죄적인 물품 같은 게 거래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이 딥웹조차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서 접속했는데 이 다크웹은 일반인들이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미 다크웹 구성원인 누군가가 암호화되어 있는 사이트 주소와 암호 코드를 알려주며 초대해주지 않는 이상 외부에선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저는 제가 찾은 딥웹 사이트에서 지속적으로 글도 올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메일도 보내면서 이 주라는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방법은 아예 없는 건가 낙담하고 포기하려던 찰나 저에게 한 통의 메일이 도착하게 됩니다. 메일 내용은 대략 너는 운이 참 좋다. 나는 내가 찾고 있는 알돈이다. 나를 찾는 이유가 뭐냐? 라는 내용의 메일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냥 단순히 돈을 벌고 싶습니다. 라고 답장을 했고, 이에 알돈은 솔직해서 좋다라며 다크웹 링크와 초대 코드를 보내주었습니다. 자, 이게 제가 받은 다크웹 비밀 주소로 들어온 사이트인데 여기 이렇게 암호 코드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제가 메일로 받은 암호 코드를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스포츠, crypto 두 개의 카테고리가 보이고, 먼저 스포츠 카테고리부터 눌러보았는데 제일 먼저 승부 조작이라는 글씨가 눈에 띄고 옆에는 성공 확률이 보입니다. 비트코인으로 해당 경기의 승패 정보를 사서 불법 도박 사이트에 베팅을 해 돈을 벌 수 있게 만든 시스템처럼 보였습니다. 이렇게 성공 확률과 정보 가격이 적혀 있었고, 만약 베팅에 실패해 돈을 잃었을 경우 이렇게 환불 정책이 따로 존재합니다. 성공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인데 결과가 틀렸을 경우 다른 승부 조작 경기의 결과를 무료로 받을 수 있으며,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에 관한 내용도 있는데 이런 경우엔 무조건 베팅 성공이라며 호언 장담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포츠에 관심이 있어 해당 다크웹을 찾아온 게 아니니 빠르게 스킵하고 crypto 카테고리를 눌러보았는데 이렇게 검정색으로 작업이 종료된 리스트들이 보이고 초록색으로 현재 작업이 진행 중인 리스트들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료된 코인들을 살펴보면 해당 코인 이름만 이렇게 표시가 되었고, 현재 진행 중인 코인들을 살펴보면 작업 기간이 얼마간 소요되고 정보의 가격은 얼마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용이 가장 저렴한 게 백 달러, 즉 한국 돈 십사만 원 정도인데 결코 저렴한 비용이 아니라 저는 몇 번을 고민하다 유튜브 영상 촬영을 위해 백 달러치 비트코인을 결제해서 진행 중인 해당 정보를 속는 셈 치고 사봤습니다. 결제가 완료되니 이렇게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 가격, 작업 기간이 표시가 됐는데 저는 바로 해당 코인을 백만 원어치 매수했고 한 달을 기다려봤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별로 거래량도 없던 이 달러 코인이 목표 가격인 육 달러로 뛰어넘는 팔 달러까지 무려 세 배 정도 상승을 했고, 저는 육 달러 부근에 매도를 해 백만 원으로 삼백만 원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해당 다크웹에 다시 접속해보니 제가 샀던 코인 정보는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뀌어 있었고, 아직 반신반의했던 저는 이번엔 오백 불의 작업기간 두 달짜리 정보를 한번 사봤습니다. 해당 코인의 이름은 피노코인, 목표 가격은 영 점 영이 달러, 코인 마켓캡에 접속하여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영 점 영영이 달러 정도. 만약 목표가까지 가게 된다면 열 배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이었고, 저는 백만 원어치를 또 매입한 뒤 두 달을 기다려봤습니다. 자, 결과는 이렇게 됐습니다. 영 점 영이삼 달러까지 정확하게 열 배가 상승했고, 저는 이번에도 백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신에 찬 저는 현재 진행 중인 코인들 중 가장 비싼 일만 달러, 우리 돈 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아주 비싼 정보를 구매했습니다. 구매하고 나니 상세 내용은 땡땡코인, 시작가격 이 달러, 목표가격 이백사십 달러, 작업기간 일 년 이라는 내용을 확인했고, 저는 지난 삼 개월간 정보를 사서 수익으로 생긴 천삼백만 원 중 오백만 원만 투자해서 해당 코인을 매입했습니다. 만약 이게 또 성공하게 된다면 제가 구매한 코인 단가가 육 달러였으니 이백사십 달러까지는 무려 사십 배, 즉 오백만 원의 투자가 이억으로 리턴되어 돌아온다는 뜻이겠지요. 잠깐 여기서 의문인 게 이 사이트의 관리자인 알도는 도대체 정체가 무엇일까요? 어떻게 세계적인 스포츠 구단들을 매수하여 승부 조작을 하고 본인 멋대로 코인들의 가격을 조작할 수 있을까요? 정말 궁금한 게 많아서 알돈에게 몇 가지 묻는 메일을 보냈지만 아쉽게도 제가 보낸 메일에 답장이 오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제가 정보를 산 사십 배 정도가 상승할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해당 다크웹 사이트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궁금해하고 계실 분들이 많을 텐데, 저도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지만 괜히 다크웹이라는 음지에 조용히 잠들어 있는 내용을 양지로 꺼내왔을 때 해외 어떤 세력의 보복이나 부작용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누구나 볼 수 있는 이 영상에서는 밝힐 수가 없을 것 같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한국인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힘들게 얻은 정보라고 해서 금전을 요구하거나 대가를 바라는 건 절대 아니고, 아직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어 구독자를 늘리는 취지로 여기 구독만 눌러주시면 알려드릴 건데, 여기 아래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공일공 사팔삼삼 삼육육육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말 한국인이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셨는지 정도만 확인하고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내용의 영상을 만들어 오겠습니다.